여러분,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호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할리데이비슨 모터사이클은 이천이십이 년식 fatbob 일일사 모델이고요. 컬러는 화이트 색상입니다. 단순히 이제 순정 상태의 바이크를 소개해드리는 게 아니고요. 할리데이비슨 정품으로 튜닝을 맞춰놓고 판매하고 있는 한남 에디션 모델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지금 유일하게 남아있는 마지막 한남 에디션이고요. 현재 한남점에 역시 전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물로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한 튜닝되지 않은 상태의 fatbob도 직접 눈으로 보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한남 에디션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옵션 장착하는데 오래 걸리지 않고 바로 출고 가능하다는 점과, 그리고 실제 옵션이 추가된 가격에 대한 어떤 할인율 굉장히 좋죠. 그래서 실제 부담하는 금액이 굉장히 적은 것이 역시 이 한남 에디션 모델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대부분 fatbob을 구입하게 되면 어, 많이 튜닝하는 옵션들을 미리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믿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튜닝 비용은 대략 오백만 원 정도 들어가 있는데요. 금액에 대한 부분은 저에게 문의 주시게 되면 어떻게 어, 부담 금액이 나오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남은 한남 에디션이니까 여러분이 꼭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언제나 그렇듯이 할리데이비슨 구입할 때는 꼭 김태영 대리를 찾아주세요.